오!
추억에 잠겨 노래 한 곡 뽑아봅니다.
아싸!
참 별거 다 해보네, 내 동생 때문에 진짜. 여기는 남서울 영도 사랑의 거리.
와. 와.
언니가 열창을 하는 사이 슬그머니 일어나는 동생 문희옥 씨.
봄봄 웃음꽃이 피니까 외롭거나
촬영하다 말고 어디를 그리 급하게 가나 했더니 서프라이즈를 준비 중이었는데요.
언니!
여기는 남서울 영도 연인의 거리.
이거 짠! 언니 이거
언니는 영문도 모르고 노래 삼매경입니다. 혹시 오늘 누구 생일인가요?
끊어주세요. 짠! 유방암 수술하고 나서 10년 지났잖아.
10년 전 유방암 수술을 한 큰언니 희자 씨. 얼마 전 진료에서도 건강하다는 진단을 받았습니다.
유방암.
갑자기.
이제 그 고생하고 치료받고 이게 다시 재발되지 않으려고 노력을 많이 했는데 10년 동안 그래도 재발 안 되고 잘 이렇게 건강하니까 고맙고 그래서 그걸 기념하려고 이렇게 케이크를 준비했습니다.
갑자기. 아이고, 고마워.
<laughs> 작은 케이크죠.
10년 동안 건강하게 잘 있어서 늘 감사하게 생각했는데 우리 따오기가 또 이런 또 깜짝 선물을 이렇게 했네.
언니가 그 유방암 그 1년에 한 번씩 유방암이 이게 다시 재발이 되는지 안 되는지를 검사를 하러 병원을 가는데 그거를 10년째 언니가 고통을 겪는데 아우 내가 안 겪었지만 그 생각해 보면 그 얼마나 싫겠어요 그거. 그래서 너무 고맙고 그래서 축하하는 마음으로.